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충청 아시아국제미술협회 제천지부 사무국장 한석구입니다. 네, 내빈 및 회원 여러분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먼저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여 주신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이종원 운영위원장님께서 수고하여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운영위원장 역할을 하면서 우리 회원님들과 아시아국제미술 회원님들이 여러 가지로 도와주셔서 오늘 성황리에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우선 저기 소개 말씀 올려야 될 분들은 멀리서 오신 분부터 제가 소개해 드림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타이완의 위메이첸 선생님이었습니다. 네, 같은 동료 작가 유다 선생님 오셨습니다. 네, 중국 상해에서 활동하고 계신 김춘만 선생님 오셨습니다. 네, 멀리서 오신 에, 우리 저기 아트 스페이스를 운영하고 계시죠, 인천에서 이상보 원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어, K하우의 저 이, 이기선 선생님. 네, 멀리서 오셨습니다. 어, 창원에서 오신 유은주 선생님. 아, 지금 자리에 안 계시나요? 아, 김원주 선생님. 예, 예, 예. 아, 요, 저, 대한민국의 우리 원로 작가이신, 아, 서박이 선생님이 자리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또 원로 작가이신 저 손수영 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어, 현 고자를 하고 있는 전연숙 선생님. 네, 아, 예. 남한강 바로 직전 회장을 하셨던 오명환 회장님. 네, 충주 미협 지부장님을 하고 계시죠. 임형규 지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에, 저기 이성범 사진 작가님이시기도 하고 어, 글을 좀 쓰시죠. 이성범 선생님. 단양미협의 김순희 선생님. 아, 지금 자리에 안 계시나요? 아, 아 예. 어, 이번 미술대전에 심사위원장을 역임하셨던 김대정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아, 예. 이강진 문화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어, 제천시장님을 대신해서 권석규 부시장님이 참석하셨습니다. 제천시 이번에 시의장이 되신 성명준 의장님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강영삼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윤홍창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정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윤재 제천농협지부장님 어디 계시죠? 예.
행복한 시간 되세요.
아, 제천고등학교를 대표하신 이영원 회장님을 대신해서 김윤동 사무국장님이 오셨습니다. 네. 사진 저쪽에 계신, 예. 이재민 서예협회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아, 우리 저 제천미술협회에서 활동하시는 분 몇 분만 제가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천미술의 고문님, 저 현수근 고문님 자리하셨습니다. 현수근 고문님, 예. 신미자 제천미협 지부장님, 네. <laughs> 아, 윤수영 직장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규영 운영위원장님, 네. 이미 여성회장님 저쪽에 계시나요? 네. 아, 제가 미처 뵙질 못해서 소개 못해 올린 분은, 네, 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네. 아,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소개해 올릴 분은 사실 저 충청북도 미술대전과 아, 아트 인 동행전 아, 대회장 역임을 하신 우리 국회의원이신 송광호 어, 대회장님이 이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네, 어, 제가 소개를 미처 못 드린 분이 있다면 양해를 드리고요. 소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은 본대회 대회장이신 송광호 국회의원님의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트인 동행전 및 충청 세계국제미술대전 시상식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행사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충청아시아 국제미술협회 오명원 충북지회장님, 그리고 이종원 제천시 지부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수고하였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멀리 이렇게 중국에서 작가들이 오셨고, 또 우리 부근에 아까 보니까 충주, 단양, 또 제천의 작가들이 함께 이렇게 참석해줘서 아주 자리가 빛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좋은 작품을 내주신, 현장에는 참석하지 않으셨지만 창작하시는 작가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례하지만 저는 가끔 전시장에, 미술 전시장에 갑니다. 큰 조회는 없지만 그림을 볼 때마다 저는 제 마음에 평온이 오는 것을 찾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수시로 느낍니다. 이 그림은 옛날에는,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아, 지나간 세월의 흔적을 그린다든가 또 각자 창작하시는 분들의 생각과 사고를 화판에 나타낸다든가 하는 것은 예, 어쩌면은 현대의학으로서 고칠 수 없는 정신적인 사람의 병을 치유할 수 있는 좋은 하나의 문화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중국말로 통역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있으시면은 이 세 분한테 말씀을 드리면 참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정말 이 뭐라 말할까, 안타깝다고 할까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제천에서 이와 같은 행사를 한다는 것은 우리 제천 시민들이 한 단계 높은 문화의식도 가지고 있지만 생활의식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는 이 미술대전이 날이 갈수록 발전하고 또 좋은 창작품들이 탄생이 되도록 되기를 바라고 제가 할 수 있는 지원 아끼지 않고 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그림을 그리시는, 그리시는 예술인들 모든 분들, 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 이 그림을 보시면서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는 아름다운 추억을 마음에 담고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윤규현 조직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앞서 우리 송광일 국회의원님 대회장님께서 좋은 말씀 다 해주셨습니다. 저는 아, 이 미술대전을 진행하면서 약간의 에, 힘들었던 점, 또 이 미술대전이 태동했던 그런 과정을 조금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 삼 년 전에 아, 충청 아시아국제미술협회가 태동하고, 아, 태동하면서 첫째 사업이 에, 국제미술대전을 진행하는 것이 첫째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삼 년 만에 에, 국제미술대전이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근데 올해 육사 지바선거 및 또 세월호 어, 침몰 사고로 인해서 아, 상당한 어려움이 있었고, 어, 또 이십칠 개국이 참가하고자 아, 이미 신청이 돼 있었는데, 에, 초청을 하고자 할 때, 에, 가장 큰 애도 기간이라서 아, 우리 정부, 어, 기관에서 국제미술대전을 좀, 음, 취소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아, 이런 그 부탁의 말씀 많이 듣고, 어려운 과정에서도 이 세계미술대전 또 아트인 동행전이 태동하게 돼서, 어, 아, 저 개인은 개인적으로 상당히, 에, 기쁘고, 또 우리 회원님들과 함께 이렇게 작게나마 조용히, 에, 큰 행사를 진행하게 돼서, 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상을 받는 분들한테 축하 말씀드리고요. 아, 제 인사말은 여기서 줄이고, 우리가, 어, 이 삼 일 날 이미, 아, 세계미술대전이 충주에서 일 차 전시가 진행될 때 우리, 어, 국회의원님께서는 대통령님을 대신해서 파나마, 아, 대통령, 어, 취임식, 에, 특사로 가시는 바람에, 어, 그때 오프닝 행사에 못 오시고 오늘 시상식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아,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유민첸 선생님 앞으로 잠깐만 나와주시겠어요? 예, 잠깐만 나와주세요. 예.
예, 아, 우리 위메이첸 선생님은 한국 사람보다도요, 어, 우리 한국인들보다 한국말을 더 잘하고요, 한국에 대한 속속들이 너무 잘합니다. 그래서 한국말로 아, 축사 한마디 간단하게 부탁을 드릴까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 대만 타이베이에서 온 유메이친입니다. 에, 저기 오늘 아침 일찍 저기 중국에 들어갔다가 저기 한국에 여기 또 다시 들어온 거예요. 에, 이번에 저기 여기 국제 이거 전시하는 건 참 어려운 일인데 이번에 같이 예술인과 같이 예, 전시한다는 건 참 기쁜 일입니다. 그래 이번에 여러분 에, 오신 분 귀빈들하고 이렇게 저기 건강하고 에, 행복을 기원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국말을 너무 잘합니다. 우리 한국을 너무 사랑하셔서 한 삼십 년을 한국에 들락날락 하셨는데 이번 삼 일날 아, 국제미술대전 충주 오프닝 행사에 참석을 하셨다. 또 일 년 전에 중국에서 중, 저 타이, 타이완 대표로 초청이 돼 있어서 그 행사에 참석을 해서 십삼 일까지 행사를 해야 되는데 다시 오늘 시상식 때문에 한국을 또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사이 두 번을 <laughs> 한국을 방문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유다 선생님하고 유메이첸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박수를 한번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위메이첸 선생님에 대해서는 조금만 더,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위메이첸 선생님은 세계국제미술협회 타이완 대표이시면서 아시아국제미술협회 타이완 대표 선생님입니다. 이분이, 아, 총통 선거 때 보면, 아, 대, 타이완 전체 여성 회장을 맡으시고요. 위원장을 맡고 항상, 아, 정부의 큰 역할도 하시면서, 아, 이 미술인으로서, 아, 타이완을 전 세계에 알리시면서 저하고도 외국에 항상 같이 나가서 큰 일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이 유메이첸 선생님을 우리 충북에서 큰 보배로 다시 한번 맞이한다는 뜻에서 박수 한번 더 주시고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종원 운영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보니까 눈을 마주치지 못해서 소개를 미처 못 드린 분이 지금 있는 것 같아서, 아, 아시아 국제미술협회 충북 여성협회장으로 계신 전현숙 선생님, 아까 저하고 눈을 안 마주쳐서 그랬던 예. 아, 전민숙 선생님. 아, 선생님. 이쪽에 계시는 선생님은 전현숙 선생님. 두 분이 이제 누님입니다. 아, 누님이시고. 아, 그 다음에 저 윤현자 여성회장님 참석하셨죠? 네, 감사드립니다. 네. 아, 이번 행사에는 어, 멀리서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아, 오늘 아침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그 열기가 아직도 식지 않았는데 아, 이 전시장 안에는 열기가 여러분들에게서 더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무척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아, 뭐 앞에서 우리 대회장님과 조직위원장님의 말씀이 있어서 저는 간단히 말씀 올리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문화의 세계라고 하는 듯하지만 아, 문화란 우리가 어떻게 즐기고 있는지 사실 우리의 그 중요성을 사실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문화 하면은 문화예술을 하는데 예술은 이제 저희들이 여기에 참석하신 대부분의 사람들이 창작 분야에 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아, 이 창작이 쉽게 얘기하면은 문화를 아, 주축을 이루는 요소로 보고 있는데 우리 제천은 그동안 아, 음악, 연극, 사진, 미술 각 분야 사람들이 예, 타 시 분야 못지않게 열심히 활동을 해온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 이 지역에서 이 그 문화에 대한 중요성을 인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아, 그래도 관계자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좀 높이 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제천에 사진이 없고 음악이 없고 연극이 없고 기타 문학이 없다라면은 제천은 정말 죽은 도시가 됩니다. 그동안 묵묵히 이 분야에 열심히 에, 지켜오신 어, 제천의 문화예술인들을 위해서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근규 제천시장님을 대신해서 권석규 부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천부시장 권석규입니다. 오늘 이근규 시장님이 참석하셔야 되는데 다른 일정 관계로 제가 참석하게 됐습니다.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행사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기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다음은 제천시 칠 대 전반기 의장으로 선출되신 송영중 의장님의 축사는 의장님의 뜻에 따라 네, 간소하게 의장님의 인사로 대신하겠습니다. 네, 박수. 네, 다음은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먼저 국제 프로상 부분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네, 시상은 대의장이신 송강호, 송강호 네, 국회의원님께서 수상하고 네, 계시겠습니다. 호명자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아국제미술대상 그랑프리 오재규. 이천십사 년 예, 세계국제미술협회와 아시아국제미술협회가 심의 선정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십일 대장 송광호. 음, 이천십사 년 대한민국 충청아시아국제미술협회에서 주최하고 충청세계미술대전에서 주관하는 아트인 동행 국제전시회에 출품하여 우수한 성적으로 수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대한민국 육군호국미술대전 운영위원장 이군부대로. 아시아국제미술상 위메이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아시아국제현대미술상 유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아시아국제현대미술상 이미희. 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민주. 이천십사 년 대한민국 충청아시아국제미술협회에서 주최하고 충청세계미술대전에서 주관하는 아트인 동행 국제전시회에 출품하여 우수한 성적으로 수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십일 대장 송광호. 아시아국제미술인상 이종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아시아국제미술인상 박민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아시아국제신인작가상 장윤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동행 국제전시회에 출품하여 우수한 성적으로 수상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십일 대장 송광호. 아시아국제특별상 최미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아시아국제특별상 이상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수상 최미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수상 최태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우수상 김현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십일 대장 송광호 대도. 최우수상 천지수, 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수행. 충청 아시아국제미술협회에서 주최하고 충청세계미술대전 조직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제일 회 충청세계미술대전에서 입상하였기에 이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십일 대장 송광호. 네, 입상하였기에 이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십일 대장 송광호.